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기후위기의 심각성이 갈수록 커지면서 지구를 살리기 위해 행동하는 시민들도 늘고 있는데요. 지구의 날을 앞두고 광주에서도 일회용품을 줄이고 변화를 촉구하기 위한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양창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자동차로 붐비던 도심 한복판 5차로 도로. 오늘만은 차 대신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지구의 날을 맞아 행사가 열리는 광주시청 앞이 차 없는 거리로 바뀐 겁니다. 낡아서 못 쓰는 나무주걱과 젓가락을 미리 챙겨온 이들. 정성스럽게 사포질을 하고 기름도 발라주면 새 물건처럼 다시 태어납니다.
이런 걸 재활용을 통해서 버리지 않고 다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지구를 생각하면 이제 뿌듯한 일을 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들이 마련한 체험 공간도 등장했습니다. 광주시 아동의원들이 기후위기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고 열쇠고리도 만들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사람들에게 환경 오염이 심각하다는 걸 알리고요. 저희가 키링을 만들어서 다시 보면서 생각할 수 있도록 부스를 한번 꾸며봤고요.
헌 셔츠를 이용해 펭귄과 북극곰 같은 멸종 위기동물 모양의 엽서를 만드는 업사이클링 체험과 재활용품 분리배출을 쉽게 배우는 비석치기 게임 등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올해 국제적으로 정해진 지구의 날 주제는 지구 대 플라스틱. 참가자들은 2040년까지 플라스틱 생산량을 60% 줄이자는 목표를 위해 일상 속에서 실천하자고 다짐했습니다.
4억 년 동안 만들어놓은 생태계를 우리가 100년 동안 망가뜨렸는데 이제라도 우리가 희망을 갖고 개선해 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광주시는 오는 22일 밤 8시에 10분 동안 아파트 100여 곳과 관공서에 불을 끄는 소등 행사도 개최합니다. KBS NEWS 양창희입니다.